네, 안녕하세요. 응큼아재입니다. 유튜브 hi 반갑습니다. 오늘 날짜가 십이월 십오일이에요. 그리고 바로 어제 십이월 십사일날 어, 진 던파 페스티벌이 있었죠. 페스티벌에서 좀 제가 페스티벌 당일날 이래저래 얘기를 좀 하고 여러가지 좀 이제 피드백을 하다가 저녁에 이제 영상을 좀 편집해서 그냥 던페 영상 자체를 좀 줄였어요. 한 삼, 사십 분짜리로 줄여도 줄여도 말이 존내 많더라고. 어. 말이 존내 많아. 강정호는 말도 못 알아듣겠어갖고 자막 주제대로 못 넣었어요. 느다 말고 느다 말고 그래가지고 어쨌든 뭐 한 사십 분 정도로 줄여가지고 엑기스만 뽑아가지고 영상 만들어 놓은 거 있으니까 그거 한번 보시고요. 오늘 영상은 어, 어제 있었던 어, 던파 페스티벌에 대해서 저녁에 좀 이렇게 좀 생각을 해보고 제 생각을 정리한 부분, 그거를 그 강정호 디렉터의 Q and A를 어, 한번 좀 같이 하면서 예, 그거에 대해서 좀 정리하고 여러분들께 좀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이거 모르시는 분들이 좀 많은 게 있어가지고 좀 이따가 말씀을 드릴게요. 뭐 이렇게 됐고 뭐가 나왔고 저거 나왔고 이거는 저기 던페 영상을 보시면 다 나와 있습니다. 이런 건 패스하고요. 디렉터로 취임한 지 이제 일 년이 다 되어간다. 그간의 성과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고 소감이 어떤지 궁금하다. 디렉터가 된 지 일 년 정도 지났는데 작년에 인사드린 이후로 많이 업데이트를 진행했지만 아직 부족하다. 그렇대요. 진각성 스킬의 연출에 풀 애니메이션 등을 넣는 등 기존과는 스타일이, 이게 정말 어 굉장히 좀 어, 충격이었어요. 획기적이었어. 제가 이거에 대해서도 영상에서 얘기를 좀 했었어요. 어제 진던페를 보면서 애니메이션으로 나오는 거에 대해 어, 얘기를 좀 했었거든. 와, 이게 이게 퀄리티 자체가 굉장히 올라가더라고. 그냥 각성기 하나에. 지금까지 각성이랑 너무 달라 보였어. 그래서 그게 화려했던 거야. 굉장히 멋있었고, 뭐 애니메이션 들어간 게 좀 많이 획기적이더라고요. 진각성 캐릭터 스킬 컷신은 어떻게 하면 유저가 새롭다고 느낄 수 있을까라는 점에 초점을 뒀다. 이를 바탕으로 내부적으로 많이 고민했고 그 과정에 나온 결과물이라고 봐주면 좋겠다. 진짜 대박 결과물이죠. 그러다가 풀 애니메이션을 넣었는데 느낌이 나쁘지 않아서 그걸 넣게 됐고 여러 가지로 시도하면서 완성해 나갔다. 그리고 이렇게 공개하게 됐다. 아, 안 볼게요. 이건 많이 봤으니까. 시로코레이드가 마지막에 영상으로 살짝 드러났는데 이에 관한 자세한 내용은 언제 공개됩니까? 현재 개발 진행 중이지만 아직까지 말씀드리기에는 어렵다. 와, 아직 아직 진행 중인가 봐. 일단 한번 지켜봐야겠죠. 특수효과, 패턴 등 다양한 것을 내부적으로 많이 준비하고 있다. 유저 여러분께 소개하기까지 그리 오래 걸리지 않을 것. 어, 그럼 삼 월 되겠다. 이 차 각성은 대부분 캐릭터 업데이트 순서대로 추가되지 않았나. 반면에 진각성은 여기검사가 먼저고 그 다음에 난격투가가 예고됐다. 순서를 왜 그렇게 정했나. 또 이번에 모든 유저에게 레어 아바타를 제공한다고 발표했는데 유저들 사이에서는 기간제 아이템일 것이라는 반응이 있었다. 영구제를 주는지 혹은 소켓은 어떻게 되는지. 여기검사부터 진각성을 추가한 이유는 내부적, 아 그리고 이 레어 아바타는 히든 아바타입니다.
크림순대팬님 추천 고마워요.
사 차 블루 버전이에요. 블루 버전 꽤 이뻐요. 저는 어디다 줄지 아직 정하지 못해갖고 저거 주면 저거 주면은 저기 또 키워야 되잖아.
어, 씨발에 감당 안 돼요. 저거 또 키우려면은 어, 마팅이 쭉쭉 갑니다. 여기검사부터 진각성을 추가한 이유는 내부적으로 준비하는 과정에서 그렇게 됐다고 하겠다. 그간 계속 업데이트를 하다 보니 새로운 각성을 추가할 수밖에 없는 시점이 왔다. 그렇다면 이 진각성을 어떻게 개발해야 할까? 알앤디를 했는데 그중에서 가장 먼저 테스트를 하고 또 어느 정도 성과가 나왔던 게 여기검사였다. 일부러 순서를 바꾼 것이라기보다는 알앤디 과정에서 나온 결과라고 할 수 있겠다. 또 검이 아닌 격투기를 쓰는 캐릭터는 어떻게 각성을 하는 게 좋을까? 알앤디 하는 중에 그때 테스트를 썼던 남겨투가였다 보니 먼저 채택이 됐다. 음... 테스트하다가 어느 정도 진행이 됐으니까 그걸로 빨리 빼자 이런 거였구나. 아, 이거죠. 블루 버전. 나 이거 하얀색 준 줄 알았어. 화이트. 어, 화이트랑 살짝 보니까 비슷했는데 다르더라고요. 신규 아이템 파밍기가 소요될 것이라고 보고 있나. 또 스토리를 보면 그림시커 외에도 나머지 이야기가 다각적으로 전개되지 않나. 렙업 과정에서 이 스토리들을 전부 소화낼 수 있는 과정인가. 그리고 업데이트에서 해외에 내수 차별이 있다는 이야기가 있던데 그에 대해서 어떻게 조치를 취할 것인가. 먼저 말하자면 내수 차별이 있다기보다는 각 국가의 상황에 맞춰서 업데이트를 한다고 보면 되겠다. 아, 나라에 따라 따, 다, 다 이제 다 따로따로 일부러 차별한다거나 그런 건 절대 없다고 말씀드리겠다. 우리가 굉장히 많은 스토리를 전개하고 있는데 그 스토리, 어, 그래요. 스토리 얘기 나왔고요. 어, 다 동시 적용하는 건 아니다. 오케이, 확인. 아이템 획득은 일정한 기간이 들 것이지만 정가제 적용 이전의 방식이기 때문에 정확한 기간 산출이 어렵다. 정가제가 없어졌구나. 그래, 이게 컨텐츠 소모가 너무 빡세니까. 와, 근데 이거 잠깐만, 정가제 없으면은 어우, 이거 안톤인데? 어우, 조졌는데? 정가제를 없앤다는 건, 야, 이거 씨, 다 캐릭터 힘들겠는데? 나 얘네 다 어떡하지? 아, 저, <laughs> 죄송합니다. 아, 갑자기, 아, 인간은 약간 개인, 자기 중심적이니까. 아, 어쨌든, 어. 어쨌든, 어, 정가제 이전의 방식이기 때문에 정확한 기간을 산출이 어렵다. 다만 랜덤이라고 하더라도 무한정으로 길지는 않을 것이다. 정가제와 비교했을 때 아이템 획득 속도가 크게 차이는 나지 않을 것이라고 전망한다. 개소리죠? 아유, 죄송합니다. 어쨌든 이거 정가제가 사라진대요. 정가제가 사라진다는 거 보면은 이거를 어, 탑할 방법은 테이부터 차근차근 밟아가지고 업그레이드를 하는 것밖에 없어요. 가장 정가라고 말해줄 수 있는 거는 한 가지 방법밖에 없습니다. 테이베르스부터 차근차근 밟아 올라가가지고 어, 그걸 업그레이드하는 방식. 어, 왜냐면 랜덤이기 때문에. 이거를 왜 제가 이 정도까지 얘기하냐면요, 그냥 헬 돌면 되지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있을 텐데 안톤 시절에 던파를 해보신 분들은 압니다. 안톤과 루크 시절, 그 시절에 던파를 하신 분들은 어... 어, 먹고 싶어도 절대 못 먹어요. 참고로 어, 제 거 레이븐이 저거 택티컬 세트을 먹고 싶었는데 못 먹어서 저기 저거 먹었죠. 그 뭐야, 그 판급 세트 맞나? 저거 뭐야? 아, 중갑인가?
경갑인가? 저거 있잖아. 자수 세트인가? 그거 끼고 댕겼어요. 어, 이렇게 그지 같은 거. 나중에는 뭐 이제 핀드 세트으로 바꾸고 그랬는데 정가가 안 돼갖고 좀 힘들었어. 그때 이제 나중에는 그 에픽 조각적인 거 부분을 채워가지고 그걸로 해가지고 저는 정가를 다 했었는데, 정가 부분이 아니라는 얘기를 보면 일단 뚜껑을 열어봐야겠죠. 하지만 만약에 그것까지 다 된 상황이다. 그렇다면 어쩔 수 없이 음, 테이베르스부터 해갖고 쭉쭉 올라가야겠죠. 그래서 이거를 해결하기 위해서 뭐 이 세트, 삼 세트 이런 부분에 대한 것도 좀 얘기가 나온 것 같아요. 당연히 뭐 최종적인 거는 오삼삼 세트나 오이이이 세트가 될 겁니다. 모든 클래스가 진각성이 적용될 때까지 얼마나 걸린다고 보고 있나? 현 시점에서 정확히 말씀드리기 어렵다. 여기 검사, 난 격투가의 간격 보면 대강 짐작을 할 수 있겠지만 그보다 더 빠르게 하려고 한다. 최대한 빨리 적용하도록 하겠다. 한 달 간격 정도로 생각하면 되겠다는 거죠. 한 달 간격. 지혜 산물을 선보이게 된 계기는 무엇인가? 그리고 유저들의 가장 큰 불만 중 하나가 아이템 제작을 위해서 숙제를 계속 해야 한다는 점이다. 그에 대해서 어떻게 판단하고 있나? 궁금하다. 지혜 산물을 추가한 이유는 여러 세트가 추가되고 다양성을 추가하다 보니 보완이 필요하다고 봐서였다. 어, 에픽 아이템의 노력으로 구현하는 시스템이 맞긴 하지만 그것만으로 어렵다고 보고 있다. 뿐만 아니라 골드가 있음에도 쓸 수가 없다는 그런 의견도 많았다. 또 경매장에서 쓸만한 장비를 산다는 느낌이 없어지고 있다고 봤기 때문에 지혜 산물을 추가하게 되었다. 그렇죠. 이건 맞는 얘기입니다. 실질적으로 골드로 사용해가지고 할 수 있는 거는 강화와 증폭밖에 없어요. 어, 또는 아바타, 룩덕 이런 것들인데, 이거는 이제 그 일반 무과금적인, 무과금이나 소과금 유저분들은 크게 느끼지 못하는 부분인데, 프로과금자분들 있죠. 상위 오 퍼센트 안에 계신 분들, 그런 분들 오 퍼센트, 일 퍼센트 요 정도에 계신 분들은 어, 이런 거를 조금 느끼실만 해요. 예. 특히 강화나 증폭에 욕심이 없는 분들, 특히나 그 상위 몇 프로인데 돈은 가진 게 많은데 던파는 돈 쓸 데가 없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근데 이 부분도 조금 바뀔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아울러 세트를 맞추는 과정에서 부족하다거나 다양성을 찾고 싶다거나 할 때 지혜선물 활용해서 도움이 됐으면 좋겠다는 취지이기도 하다. 재료를 맞춰서 하나하나 제작해 나가는 게 잘못됐다고 생각은 안 하지만 그것만으로 계속 해나가는 것은 좀 무리가 있다고 본다. 그래서 랜덤제를 일부 도입하되 정가제의 장점을 유지하고자 한다. 정가제의 기본적인 장점에 어느 정도 투자하면 백 퍼센트 얻을 수 있는 것이 아닌가. 그 기조는 유지해 나가고자 한다. 그렇지만 콘텐츠 추가할 때 매일매일 반복하는 것을 강요하지는 않고자 한다. 아마 숙제한다는 느낌은 구십구 레벨 콘텐츠보다 백 레벨 콘텐츠에서 더 적게 받지 않을까 싶다. 거래 가능 아이템을 선보였는데 앞으로도 다른 장비 소켓, 다른 부분에 대해서도 거래형 아이템을 선보일 계획이 있나? 이번에 계승이라는 시스템이 추가되면서 콘텐츠를 옆으로 확장할 때에 장애물 하나를 걷어냈다고 생각한다. 새로이 확장이 가능해졌고 또 교환 가능 에픽 장비가 새로 나올 수도 있지 않나. 앞으로 지속적으로 콘텐츠 확장해 나가면서 교환 가능 장비, 교환 불가 장비 등을 추가해 나갈 생각이다. 거래한다는 것에서 밀봉이 생각나는데 그에 대해서 좀 더 설명이 필요할 것 같다. 그리고 시로코 레이드에 대해서 좀 더 힌트를 준다. 교환 가능 에픽 장비를 다시 되파는 과정에서 밀봉 시스템이 정리될 것이다. 가격에 대해서 말하자면 합리적으로 적용할 것이다. 시로코 레이드에서 잊혀졌던 인물을 다시 만날 수 있다. 그러나 그에 대한 이야기를 직접 하는 건 스포일러가 될 수 있어 말하기 어렵다. 인물을 다시 만날 수도 있을 것이다 정도로만 이야기하겠다. 아, 이거 아간조랑 뭐 그런 애들이랑도 만나고 걔, 걔 만나겠다. 그 아간조의 연인 누구였죠? 록시 나오나? 그 록시도 시간의 틈을 갖고 넘어오나 보다. 근데 지금 록시가 안 죽은 걸로 나왔어요. 맞잖아. 원래 죽은 걸로 돼 있었다가 그 영상이 바뀌었죠? 록시가 안 죽고 이제 누구야, 그 반투족에 있는 애가 어, 망치로 때려 죽이는 걸로 그렇게 영상이 바뀌었는데 록시 얘기가 아예 없어가지고 뭐 나오지 않을까 싶다. 살아있으니까 일단. 할렘 레전더리부터 이지스까지 계단식 파밍이 인상 깊더라. 그런데 신규 아이템이 나오게 되면 파밍하러 다시 돌아가게 될 텐데 계단식 파밍이 준비가 되어 있나? 그리고 처음에 파밍 시작할 때 이용자들이 갖춰야 할 수준이 어느 정도로 잡고 있나? 계단식 파밍에 대해서 말하자면 준비하고 있다. 초반 단계에서는 대부분의 계단식으로 차근차근 재료를 모으고 장비를 하나하나 맞춰나가고 수, 수급해 나가는 것이다. 그렇게 준비한 장비가 상위 에픽 아이템으로 넘어간다고 할 때 버려지는 게 아니라 계승 시스템을 통해서 이거한 식으로 차근차근 맞춰나가는 방식이랄까? 항마력은 구체적으로 말씀드리기 어렵고 아이템 수준도 수준 문제라기보다는 다른 측면에서 보고 있다. 아무래도 진각성을 시작한 이상 캐릭터 격차가 약간 발생할 수 있지 않겠나. 그래도 하드코어함을 유지하기보다는 구십오 레벨보다는 약간 낮은 층위에서 시작하지 않을까 싶... 어, 파밍 자체는 그렇게 어렵지 않을 거다라고 말을 좀 아끼는 편이네요. 그죠? 자, 진각성이 적용되는 캐릭터 외에 나머지에게 형평성 맞추기 위해서 패시브를 준다고 하지 않았나? 패시브 스킬은 백 레벨 도달하면 모두가 아 테스트를 통해서 획득할 수 있다. 이거 확인하셔야 됩니다. 테스트를 통해서 어, 진각성을 하게 되면 액티브 패, 스킬이나 패시브가 추가되는데 그렇지 못한 캐릭터들은 그 격차를 줄이기 위해 특정 스킬을 강화하는 패시브를 줄 것이다. 아마도 이 차 각성기나 일 차 각성기 뭐 이런 거 각성기들을 강하게 해주겠죠. 그렇게 해서 양쪽 간의 격차를 최대한 줄이고자 한다. 이 스킬에 대해서 바로 이야기하기보다는 스토리 통해서 이야기하는 만큼 게임 내에서 확인해줬으면 한다. 아무래도 특정 스킬이란 거 보면은 그냥 각성기일 것 같아요. 그 방법이 제일 편하겠지. 스킬 패시브 있는 스킬 있는 캐릭터가 진각성 업데이트를 하게 되면 그 패시브는 사라지나? 그렇다. 던파 페스티벌을 올 때마다 느끼는 건데 던파를 오랫동안 하지 않거나 아예 제대로 체험하지 않은 유저들이 왔을 때 무슨 이야기 하는지 모르겠다라는 생각이 든다. 그쵸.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던파는 굉장히 어려운 게임입니다. 우리는 하던 게임이라서 그러는 건데 던파 자체는 굉장히 어려운 게임이에요. 당연히 뭐 어떤 게임이든 처음 접할 땐 굉장히 어려운데 특히나 던파는 굉장히 어려운 게임입니다. 워낙에 방식 자체가 일반적인 다른 온라인 게임들과는 굉장히 차별화를 두고 있어가지고 이 부분은 항상 제가 말씀드렸었죠. 결국 이렇게 레벨 확장하고 편의성 추가하고 그러면 새 유저가 유입되길 바라는 거 아닌가. 신규 유저를 위한 유입 요소를 마련한 게 있나. 일월 구일에 업데이트를 진행하면서 이런 이벤트를 준비할 것이다. 오, 이벤트 또 나온대요. 탱꿀 곧 있으면 나오네. 그러면서 한번 게임에서 떠났던 유저나 신규 유저까지도 안착할 수 있도록 장비를 마련하고자 한다. 아, 장비 뿌리는구나 이때. 어, 좋아. 분명 고쳐야 할 부분이긴 하지만 이번에는 새로운 시스템 통해서 신규 유저가 빠르게 정착할 수 있도록 한다. 그런 것은 준비하지 못했다. 이는 당장은 업데이트보다는 이벤트로 보완할 예정이다. 성장 무기는 아닐 겁니다. 성장 무기라기보다는 음, 어, 아, 그러네. 성장 무기려나? 아니, 이전 거 재탕할 거예요. 좀 문제긴 해. 그러니까 어느 정도까지 기존에 있던 걸 약간 재탕하는 방식으로 좀 갈 것 같습니다. 근데 항상 제가 말씀드리지만 던파라는 게임이 굉장히 신규 유저한테 굉장히 많이 뿌리는 편이에요. 다른 게임들에 비하면. 다른 게임들은 신규 유저가 온다고 해서 뭐 특별히 신경 쓰고 그러는 거 없어요. 어, 대표적으로 굵직굵직한 게임들을 보면. 당연히 뭐 던파는 약간 좀 굵직한 게임들과 비교를 해야겠죠. 특별히 그런 게 없는데 던파만 유달리 그런 부분에 대해서 좀 이제 신경을 더 많이 쓰는 게 있어요. 그런데도 어, 더 달라고 하는 게 던파 유저들입니다. 신규 유저들. 더 달라고 하는 게. 다른 게임은 안 그런데 던파만 유달리 그래. 이게 왜 그런지 아세요? 너무 주니까. 인정할 건 인정합시다 우리. 그리고 까놓고 말씀을 드리면은 던전앤파이터는 피브이피 시스템이 현재 없다라고 생각하시는 게 맞아요. 없다라고 생각하시는 게. 그죠? 결투장 약간 이제 그들만의 리그 느낌으로 되죠. 이번에 뭐 공결이 나오긴 했는데 약간 그들만의 리그라는 느낌이 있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피브이피가 없다라고 생각하는 게 거의 맞습니다. 그런 시점에서 장비가 좋은데 좋던 좋은데 안 좋던 아무 관계가 없어요. 그런 부분에서 오히려 그 좋은 사람과 친분이 쌓이거나 관계가 유지가 된다면은 그분을 통해서 어, 그 사람을 통해서 인맥을 통해서 좀 더 끌려가는, 끌고 가는, 땡겨 올려져 가는 그런 부분이 더 존재할 뿐이지 나에게 피해를 주는 부분은 없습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그러니까 이거는 신규 유저들의 욕심적인 부분을 채울 수가 없어서 욕심이라고 표현을 할게요. 진짜 저는 이 부분에 대해서 별로 신경 쓰지 않습니다. 제가 기존 유저라서 그런 게 아니고요. 어, 너무 뿌리는 것도 잘못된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어, 너무 왜 애들도 오냐오냐 키우면 안 돼. 어. 오냐오냐 키우면 안 돼요. 아이고 내 새끼 이러면서 집에서 키우면은 애가 나중에 사회생활을 못해. 존내 빡세게 굴리고 알바도 좀 시키고 어? 노가다도 좀 뛰게 하고 그래야 사회 적응을 잘하지. 그렇지 않습니까? 어, 전 강하게 컸어요. 어릴 때부터 노가다 뛰고 우유 배달하고. 자, 다음 볼게요. 스토리 관련해서 질문하고 싶다. 시로코나 바칼, 오즈마 같은 사도들은 기존 스토리에서는 사망 혹은 소멸하지 않았나. 근데 시로코가 부활하고 이전에는 바칼이 살아있니만이 이런 이야기가 돌지 않았나. 이런 사도가 재활용될 것인가. 테이베르스가 붕괴된다. 그런 이야기도 돌았는데 그에 관해서 스토리는 어떻게 진행되나. 이것도 조금 궁금한 부분이었는데, 사도의 설정은 공식적으로 죽었다고 발표된 것도 있긴 한데 시로코 같은 경우에는 설정에서 어느 정도 풀어냈다고 본다. 육체는 죽었지만 정신은 살아있다. 그런 식이었고 그에 대해서 조금은 언급을 계속해나갔다. 이를 유저들이 캐치해나가지 않았나 싶다. 오즈마 같은 경우에는 이, 이계 던전에서 죽었던 것처럼 처리가 됐는데 이 역시도 적합한 스토리 배경으로 해서 다시 시도를 할 생각은 갖고 있다. 그렇지만 이를 당장 어떻게 하겠다 그런 식으로 말하기는 곤란하다. 테이베르스 스토리 같은 경우는 지금 당장 말하기 힘들다. 그렇다고 해서 테이베르스가 아예 언급이 안 된다 이런 이야기는 아니고 앞으로 전개될 스토리를 통해서도 조금씩 언급될 예정이다.
이 부분에 대해서 조금 얘기를 하면요, 어, 테이베르스 부분은 뭐 어차피 뭐 자기들이 알아서 할 거고, 사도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저 최근에 이게 던파하기 전까지 굉장히 얘기가 많았죠. 세 명의 사도가 언급이 됐습니다. 어, 시로코, 오즈마, 바칼. 저는 시로코를 굉장히 밀었어요. 무조건 시로코가 나올 거다라고 얘기를 했었는데 분위기를 보니까 세 개의 사도가 다 나올 수도 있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근데 나쁘지 않아요. 굉장히 좀 자연스럽게 스토리가 됐어요. 그 이유는 어, 그 이유는 만약에 이게 처음이었다면은 우리가 멘탈이 나갔을 겁니다. 이 새끼도 스토리 다 때려 부시네? 이럴 수가 있는데, 예전에 대격변이 있었죠. 어, 시간의 문. 어. 그때, 그때가 제가 알기로는 약속 믿음을 하고 나서 던파 완전 쫄딱 망해가는 분위기가 될까 말까 막 이럴 때 다 까 뒤집고 <clears throat> 뒤집었다가 다시 하나씩 꺼내갖고 꼬매고 다시 꿰매고 땜질 존내 하고 해가지고 그때 사람들 굉장히 많이 실망을 했어요. 저도 실망을 했었습니다. 스토리를 너무 어, 와전되게 가는 거 아닌가, 너무 막 돌아가는 거 아닌가, 말도 안 되는 스토리가 나오고, 사이퍼즈가 웬 말이야, 그죠? 어, 사이퍼즈와 세계관이 연결이 돼가지고 막 미셸이 넘어오고 막 별 생짓거리 다 했었죠. 어, 심지어는 사이퍼즈란 게임에 보면은 거기 여자 건어가 있어요. 여건어. 어. 나는 굉장히 안 좋아했었거든. 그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싫어했었지만 이젠 좀 적응이 돼가지고 이 부분에 대해서는 아, 아마 대부분 던파를 이제 그때부터 하셨던 분들 또는 그 이야기를 아시는 분들은 크게 부담감은 없을 겁니다. 음, 이제는 던파가 약간 그런 약간 좀 말도 안 된다고 느낄 수도 있는 그런 스토리적인 게 어떻게 보면 우리한테 약간 적응이 되어 있는 것도 있으니까요. 그지? 어, 차원의 틈으로 해가지고 어, 아, 저 시간의 틈으로 해가지고 왔다 갔다 할 수 있다. 근데 이런 부분은 던파의 장수가 될 수 있는 또 하나의 방법이기도 하기 때문에 저는 이제는 뭐 나쁘지 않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한번 겪어봤기 때문에. 근데 시로코가 나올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한 저의 개인적인 생각 이유가 뭐였냐면요. 그러니까 잠깐 짜라면 얘기하면은 제 개인적인 생각. 아니 모든 얘기가 메인 캐릭터들 있지? 아간조 그리고 설산에 그 어, 몽댕이 들고 있는 애. 뭐 아무튼 걔네들이 어, 다 시로코 얘기하더라고. 그쪽으로 가더라고. 어, 비밀리에 뭔가를 진행을 하고. 그럼 시로코 아니야? 어, 근데 뭐 사람들이 뭐 바칼 얘기도 많이 하고 막 그랬었는데 어쨌든 저 시로코가 나온 거에 대해서 굉장히 환영입니다. 아, 그쪽 스토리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알고 싶었거든요. 이건 뭐 음, 저랑 비슷하게 생각하신 분들도 많을 거예요. 부안과 아간조, 시란바. 아 그렇지. 네 명의 귀검사. 자, 다음 보겠습니다. 신규 던전도 궁금하다. 기존 던파의 문제가 한방 메타 아닌가? 아, 그렇죠. 이 부분에 대해서 이제 그로기 메타에 대해서 나오겠죠. 스킬 한번 돌리고 다음 방 가서 또 스킬 한 방 돌리고 이런 식의 반복이라 재미없다는 식이었는데 이번엔 어떤 메타인가? 어? 잠깐만. 일반 던전 얘기하는 건가? 한방 메타뿐만 아니라 그로기 메타에 대해서 많은 유저들이 불만을 표했다. 그래서 이번에 던전을 구성할 때 어떤 메타가 기준이 된다는 것을 최대한 벗어나고 했다. 이를 완전히 탈피하기는 어렵겠지만 좀 더 다양한 딜링 방법을 적용해서 플레이하는데 지루하다는 느낌을 최대한 덜 수 있게끔 하겠다라고 이야기했네요. 어 이거는 잘하면은 그 라이트 유저분들이 어 적은 캐릭을 육성을 하시면서 어 좀 이제 그런 거 있죠. 던자 타임.
아, 할 거 존나 없네. 뭐 약간 요런 느낌은 사라지게 해주는 뭐 그런 방향인가? 그렇게 갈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왜냐면 던전 하나하나가 사냥을 열심히 하고 이런 것 때문에도 약간 좀 거시기 할 수도 있는데, 아니 아무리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일반 던전에서는 한 방에 때리고 넘어가는 건 나쁘지 않은 부분이라 생각을 해요. 그렇지 않나? 아니 그럼 그럼 뭐 하루 종일 기본기 써? 리기 검술 하루 종일 때리고 검신이 제일 재밌겠네. 어, 다른 애들은 평타 존내 때리고. 어, 이 부분에 대해서는 조금 더, 어, 조금 더 잘 만들어줬으면 좋겠네요. 어차피 내가 만드는 거 아니니까. 음, 패스. 어차피 그 월급 받는 분들이 하시는 거니까요. 그죠? 그러니까 내가 생각하는 게 그, 그 얘기하는 게 뭐냐면은 결국에는 백 레벨이 됐을 때, 이제는 백 레벨 기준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백 레벨이 됐을 때 들어가는 던전들은 어느 정도 다 빡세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어, 이거는 공감할 거예요. 근데 그에 따른 재화가 들어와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왜? 안 들어오면 갈 이유가 없어. 맞잖아. 어? 예전에 진고던이 나왔던 거 기억하시는 분들 계실 겁니다. 진고던 난이도 무한대로 올릴 수 있었죠? 올리면 뭐합니까? 들어오는 게 없는데? 어? 맞잖아. 뭐 명예를 주니 어쩌니 뭐 몇 층에 뭐 이름이 달리니, 아 이름 달린다고 뭐 나한테 뭐 골드를 주나 떡 하나 주나 아바타를 뭐 하나 더 주나, 감정 표현 그런 거 주는 것도 아니야. 감정 표현 줘도 양반이다. 어, 그런 거조차 주지 않았는데, 근데 이번 업데이트에서 보면은 그런 재화적인 부분을 어 저 뭐 지하 이십 층 내려가는 뭐 그런 던전도 있더라고요. 아, 업데이트 내용에 대해서 방송창에 채팅을 봤는데 에픽 장비 세팅을 원하는 대로 둘둘 혹은 셋셋으로 맞출 수 있다 하지 않았나. 그걸 보고서 레이드 공대장이 어려울 것 같다고 세팅을 판단하기가 어려울 것 같다는 판, 어, 뭐, 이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나? 인지는 하고 있다. 이거는 얘기했었죠. 방송분. 야, 공대장도 존내 빡세겠는데 얘기를 했었죠. 장비 세팅의 복잡성이 올라가면 자기는 그 장비를 판단하는 입장에서 정말 힘들어질 것이다. 그렇지만 일정 수준의 세팅이 갖춰지면 차별받지 말아야 한다는 것이 우리의 생각이다. 물론 공대장들이 힘들어질 테고 이를 덜기 위해서 장비 세팅을 볼 때 인지하기 쉽게끔 유아이적으로 개선하는 방향을 고민하고 있다. 테두리 색깔을 넣어주거나 뭐 그런 거겠죠? 그지? 이거 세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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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약간 요런 느낌으로. 그지? 내년 십오 주년을 맞이하지 않나? 던파가 앞으로 나갈 방향. 와, 이 씨부레 벌써 십오 주년이야. 어, 내년에 내 나이는 사십. 던파는 십오 세. 어, 내가 이십 대 중반. 아우, 이 씨부레 존나 오래됐구나 던파. 어우 씨, 장난 아니네. 어우 씨, 어, 나 많이 늙었다. <laughs> 던파도 존나 늙었네. 던파 앞으로 나갈 방향, 목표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고 있나? 던전앤파이터가 십오 주년을 맞이해서 나갈 방향은 재미있는 게임이 되는 것이다. 이것이 그 어떤 목표보다 더 중요한 것이라고 본다. 그렇게 만들기 위해 앞으로도 여러 시스템이나 캐릭터, 던전 모두 유저가 어떻게 재미있게 플레이할 수 있을지에 포커스를 맞추고자 한다. 이를 바탕으로 해서 만들어진 콘텐츠가 이 다음 십오 주년에 유저들을 만나고 또 유저들이 재미있다는 반응을 했을 때 정말 큰 보람을 느낄 수 있지 않을까 싶다. 여기까지 강정호 디렉터의 Q and A였습니다. 굉장히 만족스러운 던페였어요. 그죠? 굉장히 만족스러운 던페였어요. 이번 던페가.
이제 제 생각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고 제가 정리했던 부분 어, 요약해서 조금 그림판도 하나.